토트넘 이야기를 해볼까요? 유로파리그 우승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경질한 토트넘이 새 사령탑을 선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덴마크 출신의 브렌트포드에서 정말 아주 좋은 역량을 보여줬던 토마스 프랭크 감독을 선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제 경질이 됐는데 아, 토트넘 팬들이 그래도 기대를 좀 하고 있어요.
네.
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어, 정말 공격적인 운영을 했지만 수비적으로 어, 배후 공간에 대한 리스크를 계속 안은 채 경기 운영이 됐고, 그리고 단조로운 좀 플랜 A에 의존하는 형태 때문에 상대의 먹잇감이 되는 경우가
음.
음.
많았는데, 반대로 이제 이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게 기대하는 부분은 일단 전술적 유연함입니다. 네, 상대에 따라서 전술적으로 상당히 유연한 운영을 할 줄 아는 감독인데다가 수비 밸런스를 어느 정도 갖춰 놓은 상황에서 조금 더 다이렉트한 축구를 통해서 결과를 또 내고 득점을 할 줄 아는 그런 운영을 계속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도 포스테코글루 감독보다는 낫지 않겠느냐.
음. 음.
음.
그런 이제 토트넘 팬들의 이제 기대가 있는 상황에서 다음 시즌을 맞게 됐습니다.
음.
저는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그 기대가 뭐 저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만 쉽지 않다.
어.
아, 그리고 전례를 봤을 때는 더더욱 그렇다. 그러니까 누누 감독의 전철을 밟지 않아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번 새 사령탑의 가장 큰 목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토트넘의 지금까지 감독의 리스트를 보면 역량이 부족한 감독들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산토 감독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사실 제대로 몇 달 해보지도 못하고 경질됐었거든요. 그런 점을 볼 때는 이 팀의 과연 문제가 과연 사령탑의 전술 문제였는가?
음.
아, 저는 뭐 많은 팬들이 지적하듯이 좀 보드진, 그러니까 이사회, 그리고 이제 더 정확하게는 한 사람을 꼽자면 다니엘 레비 회장한테 조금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의 판단에 그런 생각이 들고, 과연 토트넘이 물론 뭐 이번에 십칠 년 만에 무관에서 탈출을 했습니다만 그 긴 시간 동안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한 것이 과연 사령탑의 문제였는가 라는 점에서 저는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네, 그래도 이제 새 사령탑이 왔으니까 이 선수단에도 또 변화가 있고 팀적으로 변화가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겠죠, 있겠죠. 예, 감독도 바뀌었는데 선수단도 변화를 하겠죠.
<laughs> 그쵸?
예, 그리고 특히 이제 뭐 많은 팬들이 아무래도 그 텔이, 그러니까 영, 임대해 왔었던 텔이 완전 이적이 되다 보니까 또 그 포지션에서 또 손흥민 선수하고 겹칠 수 있다 보니까 제일 궁금한 거는 결국에 그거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과연 이 팀에 남을까 말까.
어.
예, 이런 것과 연계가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새 감독은 과연 우리 손흥민 선수를 좋아할까 말까.
깜빡. 음.
이런 것들이 궁금한 것 같은데, 아, 뭐 현지에서는 뭐 이적설이 아주 그냥 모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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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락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이제 급물살을 언젠가는 탈 거고요. 또 <laughs> 그러다 보면은 또 뜻밖의 암초도 만날 거고요.
암초 만나야죠.
그러니까 지금 여름이 길고, 예.
급물살 다음에 초읽기가 빠졌네요.
아, 맞,
아, 그렇죠. 뭐 사인만 남겨뒀다.
네.
예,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름에는 벌어질 일들이 앞으로도 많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굳이 조금 부연 설명을 해보자면 이 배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는 베테랑이고 나이가 많고 그리고 안타깝게도 전성기에서 조금은 내려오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는 상황에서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적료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이번 여름이라는 거죠.
음.
구단 입장에서는. 그리고 다니엘 레비의 성향을 봤을 때 그렇다면 손흥민 선수를 팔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은 현지 언론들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적이라는 것이 성사되기 위해서는 뭐 일단은 다니엘 레비 회장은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산기를 굉장히 많이 열심히 두드리는 <laughs> 예, 구단주고요.
그렇죠.
그 계산기를 두드려 봤을 때 과연 납득할 만한 좋은 조건의 이적료가 제시가 되느냐.
음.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과연 이 구단의 향후 일정에 제외되어 있느냐. 이 두 가지가 다 맞아야 사실 이적이 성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조금 더 지켜볼 여지가 많다.
음.
단순히 그냥 떠나는 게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에는 저는 아직은 좀 이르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그렇죠. 네, 지금 뭐 재계약을 하지 않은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은 top class 공격수, 전성기가 조금 꺾였지만 그런 선수를 당연히 구단 입장에서 그것도 다른 팀도 아닌 다니엘 레비가 있는 이 토트넘은 결국은 팔 것이다, 이적시킬 것이다.
네.
아마 그러한 조금의 예측하에서 지금 많은 루머들이 나오고 있고 지금 이적 시장 시기적으로도 루머가 많이 나올 시기예요. 그 상황에서 뭐 무리뉴 감독이 있는 페네르바체, 뭐 사우디, 뭐 여러 이제 루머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손흥민 선수는 그러한 일 년 남은 다른 선수들의 부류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네.
어, 기본적으로 이제 다니엘 레비 회장 입장에서도 일 년이 남았더라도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구단에게 머천다이징 수입이나 마케팅적인 부가 수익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잠재적인 어떤 가치가 여전히 남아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다니엘 레비 회장이 손흥민에게 맡긴다 이런 뉘앙스의 또 보도도 나왔어요. 결정해라. 그것은 이제 어, 일 년이 남았는데 거액의 이적료를 제시하는 구단이 혹 있으면, 물론 이적료가 세진 않을 겁니다. 일 년 남았기 때문에. 그, 그러면 뭐 팔 수도 있지만 그 돈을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활약을 잘 하지 못하고 전성기가 꺾여서 활약을 하지 못해도 머천다이징 수입이나 다른 쪽으로 그 이적료는 충분히 충당이 가능하다. 그런 계산이 다니엘 레비에게도 있기 때문에 다니엘 레비 입장에서는 어, 본인이 판단을 해라.
음.
네, 팀에 남아서 뭐 팀의 레전드로 계속 헌신을 하고 있-, 하거나 뭐 이런 부분까지도 어, 본인에게 좀 맡기는 형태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 월드컵 있잖아요.
음.
그래서 손흥민 선수에게 월드컵을 준비하는 그런 안정감이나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다른 팀에 가서 또 새로운 적응을 하다가 월드컵 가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손흥민에게 좀 맡기는 뭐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당장 이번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월드컵 준비에 들어가게 됩니다. 대표팀은. 그렇게 되면 구월에는 이제 우리가 북중미 월드컵에 대비하는 차원에서 미국에 가서 평가전을 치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확인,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시월과 십일월에는 우리나라에서 평가전을 치릅니다.
네.
시즌 중에 치르는 평가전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팀을 구하는 입장에서도 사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피로입니다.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생 서른세 살의 공격수에게는 사실은 시차 적응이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직항이 있는 저는 도시를 만약에 이적을 하더라도 갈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런던의 환경이 그리고 토트넘의 환경이 손흥민 선수가 일 년 동안 북중미 월드컵을 준비하기에 나쁜 환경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 힘들. 음.
그런 점에서 저는 칼자루는 음. 손흥민 선수가 쥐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토트넘과 이 아름다운 동행이 이어질지 또 아니면 새로운 축구 인생이 시작될지는 손흥민 선수의 소식 기다려보면서 오늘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